안녕하세요. Pub jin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앨범은 바람 부는 날이면 압구정, 압구정에 간다라고 하는 영화의 ost 앨범으로 어, 신해철과 넥스트가 주도한 영화 음악으로 천구백구십삼 년에 카세트테이프, 엘피, 씨디 등으로 좀, 등으로 판매가 되었고요. 음, 제가 소, 소개, 소개시켜드릴 앨범은 엘피 음반입니다. 이 음반은 넥스트가, 어, 신해철과 넥스트가 주도한 앨범이기 때문에 넥스트에 대해 간단히 소개를 해드릴게요. 넥스트는 천구백구십이 년 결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십칠 년 해체가 된 뒤, 음, 이천삼 년 재결성되고 이천십 년에 해체된 신해철이 중심이 된 록밴드 그룹이었어요. 음, 넥스트는 다음에 앨범을 소개를 할 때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이 앨범은 영화 오에스티였기 때문에, 어, 최민수, 홍학표, 엄정화가 주연을 한 영화로 영화는 흥행 실패를 했습니다. 하지만 엄정화라는 스타를 발굴한 영화란 점에서 이 영화는 좀 의미가 좀 큰 부분들을 가지고 있어요. 음, 엄정화는 눈, 눈동자라는 주제곡을 히트를 시켰는데요. 음, 가요 차트의 상위까지 올라가는 인기를 얻었다고 합니다. 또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어, 노래와 연기를 겸하는 연예인들이 유독 많았는데요. 음, 그 중에서 엄정화는 여성 중 독보적인 존재였던 것 같아요. 음, 여기에 수록된 모든 곡들이 좋지만 엄정화가 처음 녹음을 해 스타를 만들어 주었던, 음, 눈동자란 곡을 한번 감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앨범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앨범을, 어, 영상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ub jin이었습니다.